거울 한번 볼래요.
너무 못생겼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괜찮아요.
거, 카메라가 싫대. 카메라가.
저희 저희 살짝만 안
자, 하나.
그런 거 보... 안 나오.
원주 미리수.
다 데려왔어, 나 데려왔어. 할 말이 없네. 눈이 좀 떠주세요.
낀 거예요. 무시하세요?
아니, 아니, 언니가 언니가 이러고 있잖아요, 그쵸?
아, 낀 거예요.
아는데 더 이? 이? 뒷담화 했어요. 저 뒷담화를 뒷담화를 했어요. 다양한 벌레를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벌레들이었습니다.
잘 먹이고 왔습니다.
그냥 먹어라.
되게 먹고 보기 많네. 사랑해. 어, 사랑해.
위험한.
느끼다가 쯔위 씨가 정연 씨를 바라봐야 돼요. 쯔위 씨가.
안녕하세요. 저희는 로미오와 줄.
내가 로미오.
진행 배신했어.
망했다. 귀엽다.
다, 다, 다. 다현 언니.
니. 니. 니.
네가 하면
아. 네가 하면 다 맞는 말.
말. <laughs> 되게 애매하게 끝난다.
어. 맞는 말. 말. 어?
이대.
이래. 어? 말이 네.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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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진짜. 돼지?
되게 귀여운 나.
와.
어. 왜? 빨리. 어. 쯔위, 위. 위. 되게 귀여운 쯔위. 쯔위. 위. 위.
아, 청차보다 이거.
왜? 그게 다 귀엽다고 하시잖아.
죄송해요. 왜?
감사합니다. 나 어제 인스타그램 올렸거든.
응. 그니까. 봤어, 안 봤어?
봤어.
봤어. 쌩얼.
어.
너 완전 쌩얼이던데.
맞아. 갑자, 갑자기 생각이 나서 sweet하게 원스분들을 위해 저를 <laughs> 아, 왜 그래요? 그걸로.
sweet하게 원스분들을. 여러분들도 sweet하게 또.
아, 아까 그거 그냥 잊으세요. 그러면.
전 세계에 공개됐어.
민망해. 잊어주세요.
솔직히 sweet하지 않았어요?
어. 본 순간 심쿵했어.
막내부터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막내부터. 와, 쯔위가 지금 처음으로 힘들었어요. 이럴 때만.
가정무사침.
아, 언니부터요? 나연이부터. 언니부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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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들 먼저 할게.
괴롭히지 말래 막내.
생일 축하해. 정연 언니?
저는 진짜 키스하고 싶어요.
진짜 할, 할 건데. 미쳤어? 나쁜 남자.
아 진짜. 의상을 가리기 위해?
그래 같이 저 여기 이 캄 여기 카메라 보자 우리.
에 근데 이거 마이크 이거 안 돼도 나오네.
둘, 셋. 물고기를 본다. 찾다가 얼마나 눈이 마주치는 로미오와 줄리엣. 어, 나중에 저도 다시 꼭 볼게요.
저도 봐야겠어요.
방법이 없지 않죠. 방법이 없진 않죠.
You are my everything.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 다큐멘터리. 열 시 반.
계속 먹으면서 엄마 생각난다고.
어 이것도.
아.
어, 어 벌써 눈에 눈물이 가득하네.
울어, 울어.
아, 예, 예, 예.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저희가 방송에서 한 번도 운 적이 없는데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거, 이거 미안합니다. 이게 사실 음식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럼요.
예.
왜냐면 쯔위는 옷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숨, 네. 숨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귀엽다. 내가 어, 치와와 아니야?
우리 쇼챔 몇 시죠?
치와와야.
아, 일곱 시 시작이야.
치와와 아니야?
히어로?
치와와. 치와와.
불독 아니야? 불독.
불독, 불독 아니야?
아.
비빔밥 피자 피자
두부두부.
아 진짜 웃겨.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
귀여워.
쯔위 아까 쯔위? 아 무서워. 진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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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